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 몰래 영업 적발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격상된 지 2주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경제적 피해를 감수하고 문 잘 닫는 식당과 술집 등이 있는 반면 이를 비웃기라도 하듯 몰래 영업한 곳이 있었습니다. 당국의 긴급 단속을 통해 적발된 이른바 몰래 영업장들인데요. 서울시와 경찰이 지난 18일 긴급 단속을 벌여 방역지침을 위반한 4개 업소 35명을 형사 입건했습니다. 이번 단속은 영등포와 홍대 입구 등 6개 자치구의 유흥가를 중심으로 벌여졌습니다. 영등포의 유흥주점 2곳은 서울시의 집합금지 명령을 어기고 영업을 감행했는데요. 지하로 연결된 비밀 통로를 두고 뒷문을 통해 손님을 받았습니다. 또 여성 도우미까지 고용해 밀폐된 공간에서 술을 마시기도 했습니다. 홍대 입구 인근 한 음식점은 저녁 9시가 넘어서도 버젓이 영업을 하다 적발됐고요. 성북구에서는 집합금지 대상인 당구장 한 곳이 문을 닫은 채 영업을 벌였습니다. 이번에 형사 입건된 사업주와 손님 35명은 기소될 경우 관련법에 따라 최고 300만 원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서울시는 시민들의 제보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단속을 벌일 계획인데요. 무엇보다 이번 단속을 방역수칙 위반이 곧 중대한 범죄라는 인식이 자리 잡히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겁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최고시속 50km입니다. 서울 시내 주요 도로의 제한 속도가 최고시속 50km 이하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지난해 일반 도로의 기본 제한 속도를 50km 이내로 제한하는 도로교통법 시행 규칙이 개정됐는데요. 2년간의 유예 기간을 거쳐 내년 4월쯤에는 전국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이에 앞서 미리 개정된 시행규칙을 전역에 적용해 간선도로는 시속 50km로, 이면도로는 시속 30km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다만 올림픽대로와 내부순환로 등 이동성 확보가 필요한 자동차 전용 도로는 지금처럼 제한속도가 70에서 80km로 유지됩니다. 제한속도 변경에 따른 과속 단속은 내년 3월 21일까지 유예됩니다. 이 안전을 목적으로 규칙이 개정된 만큼 단속 유예 기간이라도 규정에 맞게 운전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